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제 뒤쪽에 아주 향기가 진한 꽃이 있는데요. 이 꽃을 혹시 여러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오늘은 이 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분홍색이죠. 분홍색으로 아주 예쁜 꽃이 피어 있는데요. 혹시 이 꽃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꽃 많이 보셨다고요? 바닷가에 계신 분은 저거 바다에서 봤던 해당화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겠죠. 얘는 마치 해당화처럼 생기긴 했는데 해당화는 아니에요. 해당화랑 비슷하게 생겼죠. 자세히 보세요. 해당화처럼 생겼나요? 예, 해당화처럼은 생겼는데 이파리도 해당화랑 똑같아요. 하지만 얘는 해당화가 아니랍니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꽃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피었어요. 향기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 아주 그냥 하나 가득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와, 굉장히 예쁘게 피어 있네요. 제가 어우, 향이 너무 좋아요. 어쩌면 이렇게 향이 좋죠? 지금 새소리들도 지금 짹짹짹짹 많이 새가 지저귀고 있고요. 여기로 옮겨서 비슷하게 생긴 꽃들도 많고요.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꽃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산속에 가면 이런 꽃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분홍이 아주 찐분홍이네요.
바닷가에 그 해당화가 피어 있는 섬마을 선생님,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섬마을에 오셨던 선생님도 계시죠. 굉장히 이쁘게 많이 피어 있는데요. 와, 오, 아주 여기에 이렇게 군락지를 이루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군락지를 이루고 있는데요. 우와. 이 꽃이 해당화가 아니고요. 얘가 바로 생열귀예요. 생열귀. 바닷가에 피어 있는 꽃은 해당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지만 여기에 이렇게 피어 있는 이 산에서는, 산속에 피어 있는 이 꽃은 생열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열귀. 생열귀는 성분들이 인체에 사람에게 좋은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도 열매가 맺으면 해당화 열매처럼 아주 그 빨간 열매가, 주황색 짙은 열매가 열려요. 이 생열귀를 가공을 해서 정선에서는 생열귀 가공품들이 제품이 출시가 되기도 했어요. 네, 지금은 생열귀가 가공품들이 유통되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전에 생열귀 술도 나왔었고요. 생열귀를 이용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우, 우, 와, 너무 멋지네요. 아, 너무 멋져요. 해당화는 이렇게 키가 크지 않잖아요. 근데 얘는 키가 굉장히 크죠. 키가 굉장히 크고 아주 탐스럽게 많이 피어 있네요.
이렇게 길가에 피어 있어서 아주 너무너무 예쁩니다. 저기 앞에 쪽에는 불두화라 그러죠. 불두화가 피어 있는데요. 불두화는 제가 여러분에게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향기가 굉장히 진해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이 향기가 아주 코끝을 스칩니다. 장미향 같기도 하고요. 아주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오. 오늘 어떻게 더우신가요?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어때요? 더우신가요? 여기는 바람이 살랑살랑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기도 해요. 꽃잎이 이렇게 지기도 했고요. 산속에서 이 꽃을 만나면 해당화네 이러기보다는 생열귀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생열귀입니다. 오, 벌이 한 마리 날아왔어요. 오, 큰 벌이 날아왔어요. 제가 여러분께 아주 이쁘고 멋진 꽃을 보여드렸어요. 이 꽃은 생열귀입니다. 생열귀. 자, 생열귀가 우리 인체에 유해한 요소는 유익한 요소죠. 유익한 요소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보시길 바래요. 자, 이렇게 예쁜 꽃을 저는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줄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